마치 제어할 수 없는 쓰나미에 눌리듯 대한민국 전역이 공황 상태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익사 직전 같습니다. 성실하게 삶을 이어가던 대다수 국민들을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올바른 판단마저 무력화시켜버릴 수가 있을까? 그래도 우리는 저마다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기에 지난 구월 사일 성인으로 추대된 마더테레사 수녀님의 명언 몇 말씀을 새겨봅니다. 성실한 삶을 위한 기도. 마이너스 마더 테레사 마이너스. 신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신은 다만 우리가 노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매 순간 헛되게 살지 않으면 그만이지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나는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성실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바쁘고 성실하게 살면서 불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살아가면서 장애물에 직면하게 되면 그것은 신이 내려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기쁜 마음으로 풀어보세요. 물질이 우리의 주인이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은 참으로 빈곤해집니다. 저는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고 당신은 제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힘을 합친다면 훌륭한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 T E R E S A A N J E G G O N X H B O J A X H I O. 출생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육일 마케도니아 공화국 스코페. 사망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오일 인도 콜카타 팔십칠 세. 수상 노벨 평화상 외 천구백칠십 년대를 통해 세계적으로 가난한 이들을 대변하는 인도주의자로 널리 알려진 테레사 수녀는 인도의 로마 가톨릭 교회 수녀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인도의 캘커타에서 사랑의 선교회라는 기독교 계통이 비정부기구를 설립한 후 사십오 년간 사랑의 선교회를 통해 빈민과 병자, 고아, 그리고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 인도와 다른 나라들에서 헌신하였습니다. 그러다 사후 이십여 년 만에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 성인으로 시성되었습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 T E R E S A A N J E G G O N X H B O J A X H I O. 출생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육일 마케도니아 공화국 스코페. 사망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오일 인도 콜카타 팔십칠 세. 수상 노벨 평화상 외 천구백칠십 년대를 통해 세계적으로 가난한 이들을 대변하는 인도주의자로 널리 알려진 테레사 수녀는 인도의 로마 가톨릭 교회 수녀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인도의 캘커타에서 사랑의 선교회라는 기독교 계통이 비정부기구를 설립한 후 사십오 년간 사랑의 선교회를 통해 빈민과 병자, 고아, 그리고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 인도와 다른 나라들에서 헌신하였습니다. 그러다 사후 이십여 년 만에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 성인으로 시성되었습니다. 몇 번을 곱씹으며 읽어도 그 내면의 깊은 의미가 숙연해집니다.